선생님 안녕하세요. 키즈쌤 이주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키즈쌤에서 운영하는 구월, 시월 모의고사 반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희 키즈쌤에서는 구월부터 선생님들께서 시험장에 가셔서 떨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보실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와 실력의 준비를 함께 겸하는 실전 모의고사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저희 키즈쌤 커리큘럼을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일, 이월에는 어, 유아교육 개론에 대해서 이론을 또 알아보고 교직논술 반에서는 어떻게 해야 선생님들께서 교직논술의 시험을 잘 대비하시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배웠었고요. 또 삼, 사, 오월에는 유아교육 강론에 대한 이론과 그리고 교직논술반에서는 일, 이월에 배우셨던 내용을 토대로 선생님들께서 계속 반복적으로 여러 가지 어, 논술 답안을 써보시는 반을 운영을 했어요. 그리고 육, 칠, 팔월에는 어, 문제풀이 반을 통하여서 우리가 일월부터 오월까지 배웠던 개념들을 다시 한번 문제를 통해서 정리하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잘 알고 있고 어떤 부분을 잘 알지 못해서 내가 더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교직 논술에서도 선생님들께서 계속적으로 논술을 써보시면서 나의 논술에서 어떤 부분을 더 내가 강화시키고 더 어떤 부분의 실력을 늘려야 될지를 파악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피날레 하이라이트 종합 선물 세트인 저희 구월, 시월 실전 모의고사 반에서는 선생님들께서 여태까지 공부하셨던 것들을 모두 응축한 문제들을 통하여서 실전에서 선생님들이 시험을 보시는 연습도 하시면서 그리고 각각의 영역들에서 내가 어떤 부분의 답을 어떻게 써야 되고 어떠한 개념을 더 내가 강화시키고 보충해야 되는지를 좀 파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저희 실전 모의고사반은 총 팔 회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한 회마다 교직논술, 교육과정 A, B의 시험을 선생님들께서 보시게 될 거고요. 시험을 보신 다음에는 저희가 준비한 해설 강의 영상을 보시면서 선생님들께서 어떤 부분이 내가 생각한 정답과 가까웠고 어떤 부분은 내가 놓쳤는지를 파악하시는 시간을 마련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저희 수업 진행 방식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오프라인 방법과 온라인 방법을 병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응시를 하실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도 응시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오프라인 응시 같은 경우에는 저희 G스쿨이 노량진에 위치해 있어요. 서울 노량진에 위치해 있는데 어, 오프라인 시험을 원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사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배정해 드린 시험장에서 실제 일 차 시험 시간과 동일하게 저희가 시험지를 나누어 드리면 선생님들께서 문제를 푸시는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서울이 너무 멀거나 아니면 오시기가 어, 적절하지가 않으신 선생님들께서는 온라인으로도 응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응시를 하시면 선생님들께서 그 시간에 맞춰서 줌으로 접속을 해서, 하셔서 저희 이제 시험 감독관님이 시험 시작됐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 시간 동안 시험을 선생님들께서 보시고 답안지도 작성을 하시는 방법으로 마치 온라인이어서 내가 집 또는 뭐 카페 같은 곳에서 시험을 응시하지만 그 시간만은 선생님들께서 실제 시험 시간과 동일하게 한번 경험을 하시면서 이 실제 시험에 대해서 좀 간접적으로나마 선생님들께서 체험을 하실 수 있는 온라인 응시 방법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응시나 온라인 응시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께서 먼저 저희에게 사전 신청을 해주셔야 저희가 어떤 선생님들께서 좀 신청을 하셨는지를 파악을 하고 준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응시를 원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저희 키즈쌤 어, 카카오톡 채널이 있어요. 그 카카오톡 채널로 신청을 미리 해주시거나 아니면 전화번호로 어, 전화를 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오프라인 응시나 온라인 응시를 어, 부여받으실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제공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프라인 응시랑 온라인 응시를 동시에 신청하시는 거는 불가하고 둘 중에 하나만 택하여서 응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이제 직장을 다니거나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직접 와 오시거나 이 해당되는 시간에 온라인 접속을 하지 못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온라인, 오프라인 응시가 꼭 아니셔도 선생님들께서 원하는 시간에 어, 저희 모의고사 문제를 출력하셔가지고 풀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 응시 또는 서-, 가정에서 자율적으로 문제를 풀어보신 후에는 저희가 제공하는 교직논술 교육과정 에이, 비 해설 강의를 통해서 어떤 문제를 내가 어떻게 더 보강하고 보완해야 되는지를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오프라인, 온라인은 모두 목요일에 해당되는 시험 일 차 실제 시험 시간과 동일한 시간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개강은 구월 팔일이고요. 목요일마다 해설 강의가 올라가고 온라인, 오프라인 응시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굉장히 신생팀, 루키팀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과의 소통을 좀 많이 중시하고 있습니다. 저희 키즈쌤이 많이 궁금하신 선생님들께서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키즈쌤을 검색하셔서 저희가, 어, 강사들이 같이 얘기를 나누는 대화방이 있어요. 그래서 그 대화방에 참석하실 수도 있고 또는 저희 카카오톡 채널도 이용하시면서 선생님들께서 궁금한 거 질문 남겨주실 수도 있고요. 저희 다음 카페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키즈쌤이라는 다음 카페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선생님들께서 저희 커리큘럼이라든지 여러 가지 장학 연수 자료들에 대한 부분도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도 운영하고 있어요. 키즈쌤 언더바 에듀를 치시면, 어, 다양한, 어, 시험 기출문제의 문제 문제를 제공하고 또 관련된 답안도 선생님들께 드리고 있고 또 저희 키즈쌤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라든지 임용고시 뉴스 같은 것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팔로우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에도 키즈쌤 영상들이 올라가 있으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도 관련된 영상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구월, 시월 모의고사반 설명은 이렇게 마치고요. 저희 어, 공부 이번에 하시는 선생님들 모두 모의고사반에서 만나서 같이 문제도 풀고 관련된 내용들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시작되는 문턱입니다. 어떻게 보면 시간이 빠르기도 하지만 구월은 너무 새로 시작하기 좋은 날이기도 하죠. 여태까지 조금 공부를 느슨하게 하신 선생님들이시거나 아니면 내가 임용고시 볼까 말까 고민이 된다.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 잘 모르겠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선생님들께서 각자의 방향을 잘 정하셔서 그 방향대로 꿋꿋하게 걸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공부하시다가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상담이 필요하신 선생님들께서는 저희 다음 카페에서 상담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줌으로도 온라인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찾아오셔서 저희에게도 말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구월, 시월 모의고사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